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플리츠 바지는 이제 겨울 바지, 간절기 바지로 나온 바지고요. 살짝 모직 느낌의 원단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갈색 바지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얘는 어, 세미 와이드풍의 일자 핏이라고 보시면 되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패턴 자체로 살짝 무늬를 넣어서 물결 무늬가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 플리츠 패턴 자체를 살짝 틀리게 해가지고 무늬를 넣어서 만들었고요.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의 모직 느낌의 플리츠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허리 부분 느슨하게 잘 늘어나기 때문에 어, 바지 팔십팔까지 가능한 사이즈의 바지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진한 브라운 색상입니다. 저는 위에다가는 와플 조직에 살짝 반목으로 올라오는 긴팔 셔츠 같이 착용했고요. 이 셔츠 원단은 사계절용으로 그렇게 두껍지 않게 나온 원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와플 조직이기 때문에 어, 신축성 좋은 데다가 어, 플리츠 특성상 이렇게 가로 세로로도 충분히 늘어나는 소재의 옷입니다. 이 옷은 색상 여러 가지 나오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숏으로 영상으로 다 올렸는데, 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색은 약간 실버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이게 네이비 색상도 있고, 저희가 되게 인기가 있었던 게 벽돌 색상, 또 겨자 색상도 은근히 가을에 안에 받쳐 입기에는 정말 예쁘게 나온 색상입니다. 거기다가 저희 플리츠, 어, 라운드로 되어 있는 조끼 같이 입으셔도 되고, 누비 조끼, 누비 원피스 같은 거 같이 여기다가 착용하셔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티이고, 이 바지는 지금 팔십팔까지 가능한 사이즈에 제가 입고 있는 거는 브라운 색상입니다. 와인 색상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 입었던 브라운 색상 상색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모직 느낌이 나는 원단이라고 보시면 되고, 간절기용으로 한겨울 빼고는 계속 입을 수 있는 원단입니다. 밑에 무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기장감은, 어, 이게 플리츠이기 때문에 살짝 또 늘어나는 감은 있지만 보통 팔십칠 정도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길게 나오지도 또 짧게 나오지도 않은 적당한 핏에 저한테는 복숭아 정도까지 오는 기장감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게 와인 색상입니다.
세미 와이드풍의 일자 핏이고요. 어, 허리 충분히 늘어나기 때문에 팔십팔까지 가능한 사이즈의 바지입니다. 플리츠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세미 와이드풍의 일자로 떨어지는 플리츠 바지입니다. 누빔 자체가 조금, 어, 이렇게 세로로 들어가 있고요. 얘는 일 온스의 누빔 바지입니다. 아주 얇은 누빔 바지이기 때문에 한겨울까지는 입기는 그렇고 간절기용으로 나와 있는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어, 색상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회색상, 연한 그레이 색상 한 가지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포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포켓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용성 있게 만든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저는 지금 위에다가는 와플 조직의 긴팔 셔츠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어, 목티로 살짝 하이넥으로 올라온 티에다가 어, 전체적으로 플리츠이기 때문에 달라붙는 느낌 없이 이 목티를 하더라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어, 색상 여러 가지 나왔고 이 원단 자체는 어, 사계절용으로 나와 있는 플리츠 원단이기 때문에 이너로 입기에 받쳐 입기에 색상 여러 가지 가지고 계셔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입니다. 저는 이 셔츠에다가 지금 밑에다가는 일 온스의 누비 바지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전체적인 기장감은 지금 발목에서 살짝 올라가는 기장감입니다. 상세컷 보여드릴게요. 상세컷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의, 어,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플리츠 바지이고요. 허리 부분 밴딩으로 양쪽에 이렇게 주머니 들어가 있습니다. 일자핏 세미 와이드의 일자핏의 바지입니다. 어, 상세컷 보여드렸고요. 전체적인 기장감 팔십구 정도 나오고 있는 기장감입니다. 일 온스의 누비 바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색상은 지금 보여드린 색상 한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누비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는 플리츠 누비 바지가 저희가 뭐 일 온스, 이 온스, 삼 온스처럼 두께를 얘기하는데 이 바지는 삼 온스 바지입니다. 삼 온스라고 하면은 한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두께감의, 어, 패딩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어, 플리츠 바지이기 때문에 조금 멋스럽게, 어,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바지 원단 자체는, 어, 폴리에다가 면사가 살짝 섞여 있어서 정말 촉감이 부들부들하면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어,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양옆으로 크게 주머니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 패턴은 다른 색상으로 상세컷 보여드릴게요. 플리츠 패턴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고, 색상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아이보리 색상 있고요. 얘는 길이감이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길이감이 지금 팔십으로 어, 키가 작으신 분이나 한 백육십 언저리이신 분 입기에 딱 좋은 사이즈. 기장감 팔십에 어, 삼 온스의 플리츠 누비 바지입니다. 저는 지금 안에다가, 어, 플리츠 인타티 긴팔 셔츠 같이 입고 있고요. 위에다가는 또 조끼, 어, 니트 조끼 같이 입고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 노-, 니트 조끼는 정말, 어, 니트 조직감이 예쁘게 나온 데다가 패턴 자체도 한 가지로 나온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패턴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디테일이 정말 예쁘게 나온 니트 조끼이고요. 이렇게 플리츠 바지에다가 이런 니트 조끼 같이 걸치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 니트 조끼도 색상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어, 베이지 색상, 그리고 그레이 색상, 베이지 색상, 그리고 와인, 그리고 검정, 이렇게, 어, 네 가지 패턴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이 플리츠 바지 위에다가 이렇게 조끼 입으셔도 되지만 플리츠 저희 자켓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누비 자켓 같은 거 같이 걸치셔도 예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 누비 자켓은 플리츠 자켓으로 나온 자켓은 아니고요. 그냥 저희 얇게 나온 누비 자켓, 이런 라운드 자켓 입으셔도 예쁘고, 아니면은 여기다가는, 어, 조끼 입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핑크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기장감 팔십에 그레이 색상 보여드립니다. 네이비 색상입니다. 어, 이제 계절이 추워지시면은 이 네이비 색상도 삼 온스이기 때문에 도톰해서 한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고, 이렇게, 어, 밍크 조끼랑 같이 입으시면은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따뜻한 느낌으로 겨울 내내 입을 수 있는 삼 온스의 플리츠 바지 네이비 색상입니다. 벽돌 색상입니다. 제가 지금 벽돌 색상은 위에 인타티 위에다가 가디건을 깔끔한 스타일의 가디건 하나 걸쳐서, 어, 착용하였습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얘는 지금, 어, 길이감이 팔십, 총장 팔십에 짧은 기장감에, 어, 삼 온스의 패딩 바지입니다. 얘는 그레이 색상. 어, 플리츠 패딩 바지 보여드렸습니다. 색상 여러가지 다 보여드렸고요. 위에는 이렇게 플리츠, 어, 속티처럼 활용이 가능한 인타티나 저희 아니면 플리츠 얇은 속티 입고 이런 가디건 또는 밍크 조끼 또 자켓 같은 거 걸치시면서 충분히 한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두꺼운 패딩 바지 보여드렸습니다. 길이감은 팔십으로 키가 작으신 분이나, 어, 조금 육십 정도이신 분은, 저랑 비슷하신 분은 이 팔십 센티미터 바지, 어, 착용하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플리츠 긴 버전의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플리츠 바지 누비 바지이고요. 삼 온스의 두꺼운 패딩 바지입니다. 어, 바지 기장감은, 어, 짧은 기장감이 아니라, 어, 전체적인 총장 기십, 구십으로 나오고 있는 바지 기장감입니다. 키가 크신 분이나, 어, 키가 작으신 분들도 이제 계절이 겨울이기 때문에 짧은 거 좀 싫어하시고 밑으로 조금 내려가는 기장감 원하시면은 이 기장감 선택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얘는 구십. 어, 제가 입었을 때는 거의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이니까, 어, 조금 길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길게 그냥 입기를 원하시는 분은 이거 구십 선택하시면 되십니다. 검정 색상이고요. 얘는 구십으로 나오는 기장감은 이 검정 색상 한 가지입니다. 도톰한 패딩 기장감, 어, 어, 도톰한 패딩으로 안에 도톰하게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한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플리츠 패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저는 위에다가는 인타티 깔끔한 거 입고서 이렇게 플리츠, 어, 패딩 자켓을 입었습니다. 이 푸딩, 어, 플리츠 패딩 자켓은 좀 가벼운 느낌으로, 어, 초겨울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아니면 한겨울에는 이거 입고선 또 하나 숄이나, 어, 뭐 코트 같은 거, 인조 밍크 조끼 같은 거 같이 위에다가 또 레이어드해서 걸치시면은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어, 플리츠 점퍼입니다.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예쁘게 들어가 있는 플리츠 점퍼 이렇게 같이 입으시면 되고, 얘는 검정 색상 길이감 구십 센티미터까지 나와 있는 바지입니다. 베이지 색상입니다. 어, 이 베이지 색상도 긴 기장감으로 나와 있는 플리츠 패딩 바지이고요. 삼 온스의 두꺼운 바지이기 때문에 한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두꺼운 패딩 느낌의 플리츠 바지입니다. 어, 이 베이지 색상은 길이감이 팔십칠 정도 나오는 바지, 어, 검정색은 구십이고 얘는 팔십칠 정도 나오는 기장감의 바지, 얘는 베이지 색상입니다. 이렇게 입으시고 플리츠 이런 패딩 점퍼 같은 거 같이 입으시면은 겨울에 정말 따뜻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긴 기장의 플리츠 패딩 바지 보여드렸습니다. 검정색 그리고 베이지 색상 있고 검정색은 구십, 베이지는 팔십칠까지 나오는 기장감입니다. mimohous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